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삼성그룹은 국민의 먹거리를 위해서 불철주야 열심히 일하는 기업입니다. 대한민국 국민 총생산의 이십 퍼센트를, 이십 퍼센트를 책임지고 있는 삼성그룹 이재용 부회장 즉각 석방하라! 석방하라! 삼성그룹을 옥죄고 삼성그룹을 해체하기 위한 삼, 삼성 준법감시원회 해체하라! 해체하라! 삼성그룹을 옥죄고 있는 삼성 준법감시원회 해체하라! 해체하라! 삼성그룹의 인민위원회가 설치됐습니다. 이것은 바로 삼성그룹 준법감시원회입니다. 어디 기업이 법에 설치되는 것은 상법이고 따라서 공정거래법이고 이러한 관련법도 있는데 왜 삼성그룹 내 삼성그룹 준법감시원회가 있습니까?
네, 문재인 대통령은 백신을 못 구해도 삼성 이재용 부회장은 백신을 구할 수 있다. 네, 맞습니다.
이것은 바로 삼성그룹을 해체시키고 삼성전자를 중국에 복속시키고자 하는 그런 차이가 있는 것이 아닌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삼성그룹 준법감시원회 즉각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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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체하라!
삼성그룹 총수는 대통령의 삼성
삼성그룹 준법감시원회 해체하라! 해체하라!
장부를 장악하여 국민의 돈을 몽땅 깡총에 대한민국 총제도 삼성그룹 총수 이재용은 불법윤리 조정과 아나무인 정신에 하여 국민을 날보고 사람이 생활하는데 틀린 윤리와 다 무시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 총생산의 이십 퍼센트를 책임지는 삼성그룹 이재용 부회장 즉각 석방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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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업규제 삼 법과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을 통해서 대한민국 기업가들을 옥죄고 있는 문재인 물러가라!
돈 욕심에 환장한 삼성그룹 총수 이재용은 삼성그룹 재벌의 권력으로 언론 권력도 장악하여
물러가라! 기업규제 삼 법과
네, 강남역 사거리에
국민을 기만하며 도적질하는
중대재해기업처벌법으로 대한민국
다다랐습니다.
국민의 돈을
기업을 옥죄고 대한민국 기업을 망하게 하는 문재인 세력 물러가라! 물러가라! 대한민국 국민 총생산 이십 퍼센트를 책임지고 있는 삼성그룹 이재용 부회장 즉각 석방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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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한민국 국민 총생산 지디피 이십 퍼센트를 책임지고 있는 삼성그룹 이재용 부회장 석방하라! 석방하라! 삼성그룹을 해체시키고 삼성그룹을 옥죄고 있는 삼성그룹 준법감시원회 해체하라! 해체하라!
피가 응고되고 사지가 마비되는 백신 즉각 접종 중단하라! 중단하라! 피가 응고되는 백신, 사지가 마비되는 백신 접종 즉각 중단하라! 중단하라! 안정성이 검증된 백신 가져와라! 가져와라! 안정성이 검증된 백신 즉각 가져와라! 가져와라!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대한민국의 미래를 짊어지고 갈 젊은 청년 여러분, 문재인 세력들은 백신을 확보하지 못한 그 책임을 미국으로 돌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백신을 확보하지 못한 그 책임은 미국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미국은 대한민국이 전 세계로부터, 전 세계 백팔십, 백팔십 개 국가로부터 입국 금지를 당할 때도 미국은 끝까지 대한민국 국민의 입국을 금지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백신을 확보하지 못한 그 책임은 바로 문재인한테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네 번의 추가경정 예산 편성에도 백신 구입자금 단 일 원도 편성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일 년도 국가 예산 그 측에도 백신을 구입할 자금 단 일 원 편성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그 책임은 문재인한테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책임을 왜 미국에게 돌립니까? 이것은 이들이 이제 본격적으로 미군 철수와 그리고 반미를, 반미 선언을 하겠다는 것입니다.
네, 이렇게 같이 응원해 주시는 네, 애국 시민 여러분들 모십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이 나라의 미래를 짊어지나갈 젊은 청년 여러분, 문재인 세력들의 반미 선동 넘어가지 마십시오.
화이팅! 네, 강남역 어, 십일 번 출구 부근입니다.
문재인 세력들의 반미 책동 넘어가지 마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많은 어, 젊은 청년들, 이십 대, 삼십 대 분들이 모이는 곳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이 나라의 미래를 짊어지나갈 젊은 청년 여러분, 문재인 세력들의 반미 선동, 반미 책동에 넘어가실, 넘어가지 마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미국은 대한민국에 있어서 과거고 현재고 미래입니다. 한미동맹이 파괴되고 주한미군이 철수하면 바로 삼 개월 내에 이 강남대로 북한 인민군들이 주둔할 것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불상사를 막기 위해서라도 우리는 문재인 세력들의 반미 책동에 넘어가서는 안 되고 우리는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야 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이 나라의 미래를 짊어지나갈 젊은 청년 여러분, 문재인 세력들은 백신을 확보한, 확보하지 못한 책임을 미국에 돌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책임은 미국한테 있는 것이 아니라 문재인한테 있는 것입니다. 이천이십 년 네 번의 추가경정 예산 편성에도 백신 구입 자금 단 일 원도 편성하지 않았고 이천이십일 년도 국가 예산에도 백신 구입 자금 단 일 원 편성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백신을 구입하지 못한 그 책임은 바로 문재인한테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미국은 대한민국이 전 세계로부터 백팔십 개 국가로부터 입국 금지를 당하고 때도, 코로나 때문에 입국 금지를 당할, 당할, 당할 때도 미국은 끝까지 대한민국 국민의 입국을 금지하지 않고 받아들였습니다. 이게 바로 혈맹국 미국이었습니다. 그런데 백신을 구입하지 못한 그 책임을 바로 미국한테 돌린다는 것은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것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제 문재인 세력들은 반미 선동을 하게 됐습니다. 이들은 이제 본격적으로 주한미군 철수를 주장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대한민국의 미래를 짊어지나갈 젊은 청년 여러분, 문재인 세력들의 반미 책동, 반미 선전선동에 넘어가지 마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생존의 핵심은 바로 한미동맹입니다. 한미동맹이 없었으면 대한민국, 대한민국은 벌써 멸망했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이 나라의 미래를 짊어지나갈 젊은 층 여러분, 문재인 세력들의 반미선동, 반미 책동에 넘어가지 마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한미동맹은 대한민국의 과거요, 현재요, 미래입니다. 미국이 없었으면 우리는 지금 세계 십 대 경제대국으로 오르지 못한 것입니다. 우리가 국방비에 투자할 돈을, 그 국방비에 어마어마하게 투자할 돈을 바로 미국이 안보를 지켜줬기 때문에 결국 우리는 그 돈을 경제개발에 투자해서 오늘날 세계 십 대 경제대국에 오르게 된 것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문재인 세력들은 현재 기업을 옥죄고 있습니다. 기업 규제 삼 법과 중대재해기업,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을 통해서 기업과의 경영의지를 꺾고 있고 기업과의 사업의지를 현재 말살시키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경제를 파괴하고 기업과의 경영의지와 사업의지를 말살시키는 문재인 세력 물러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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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가 응고되는 백신, 사지가 마비되는 백신 접종 즉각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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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정성이 검증된 백신 가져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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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가로세로 연구소가 뮤지컬 박정희를 공연하기 시작합니다. 유월 십칠일 역삼동 엘지 아트홀에서 뮤지컬 박정희를 공연한답니다. 국민 여러분, 박정희 대통령은 대한민국의 영웅입니다. 오늘날 대한민국이 세계 십 대 경제대국에 오르게 한 정말 위대한 영웅입니다. 러시아 대통령 푸틴이 가장 존경하였고, 그리고 중국의 등소평이가 가장 존경했던 바로 그 위인이 박정희 대통령입니다. 전 세계 지도자들은 박정희 대통령을 좋아하고 박정희 대통령을 좋아하고 박정희 대통령을 흠모하는데 북한 조선노동당을 주장하는 문재인 세력뿐만 아니라 종북 좌익 세력들은 박정희 대통령을 흠, 흠집을 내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에 가로세로 연구소가 유월 십칠일부터 역삼동 엘지아트홀에서 공연하는 뮤지컬 박정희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는 위인을 존경하고 위인을 통해서 영웅을 통해서 우리는 대한민국을 발전시키고 자유대한민국을 지켜야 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 나라의 미래를 짊어지나갈 젊은 청년 여러분, 가로세로 연구소가 유월 십칠일부터 뮤지컬 박정희를 엘지 아트홀에서 공연합니다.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여러분들이 학교에서 제대로 배우셨는지 모르겠지만 박정희 대통령은 대한민국의 영웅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세계 십 대 경제대국에 오르게 된 그 지도자가 바로 박정희 대통령이었습니다. 경부고속도로, 현재 포스코 포항제철, 현대자동차, 그 다음에 현대중공업, 또한 경부고속도로, 울산석유화학, 그리고 대한민국의 원자력 발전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모두의 모든 대한민국 국가기관시설이 바로 대한민국의 박정희 대통령의 업적이었고, 대한민국의 모든 것들이 대한민국 바로 기념관입니다. 박정희 대통령 기념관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우리는 영웅을 우리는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따라서 유월 십칠일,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칠일 엘지 아트홀에서 공연하는 뮤지컬 박정희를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대한민국의 미래를 짊어져나갈 젊은 청년 여러분, 유월 십칠일 가로, 가로세로 연구소가 기획하고 공연하는 뮤지컬 박정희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우리는 영웅을 우리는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대한민국이 어떻게 이렇게 발전했는지 그런 정확한 현실과 진실을, 역사를 우리는 정확하게 배워야 됩니다. 그러나 문재인 세력들은 대한민국 발전을 시키지 않고 국민 여러분들의 생명과 안전에는 관심이 없고 이들은 오로지 대한민국을 파괴시키는 데 편안히 되고 있습니다. 이들은 원자력 발전소를 파괴시키고 있습니다. 세계 최고의 원자력 기술, 경제성과 안정성, 환경적 측면에서 세계가 부러워하는 원자력 기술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재인 세력들은 탈원전을 통해서 세계가 현재 칠백 개의 원자력 건설을 현재 추진하고 있는 원자력 유료 상태에서 우리는 현재 폐토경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세계 원자력 시장에서 퇴출당하여 그 어마어마한 국부 창출 기회를 우리는 발로 차버렸습니다. 어마어마하게 고용 창출을 할 수 있는 그 기회, 그것을 바로 발로 차버렸습니다. 누가 차버렸느냐? 바로 문재인 세력들이 차버린 것입니다. 따라서 대한민국이 탈원전을 통해서 우리가 기회를 박탈되는, 박탈당하는 상황 속에서 그 기회를 누가 현재 차지하냐면 중국 공산당이 대한민국이 놓치는 발로 차버린 그 많은 국부와 고용창출, 그 기회를 그 기회를 중국 공산당이 가져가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을 파괴시키고 대한민국의 경제를 붕괴시키는 문재인 물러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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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지금 문재인 세력은 백신을 확보하지 못한 그 책임을 미국으로 돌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거짓말입니다. 미국은 이천이십 년도에 전 세계 백팔십 개 국가가 코로나로 인해서 대한민국의, 대한민국 국민들의 입국을 금지하고 할 때도 미국은 끝까지 대한민국 국민을 입국 금지하지 않았습니다. 이게 바로 혈맹국 미국의 의리였던 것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또한 문재인 세력은 이천이십 년도 네 번의 추가경정 예산 편성에서도 백신을 구입할 단 일 원도 예산 편성도 예산 편성하지 않았습니다. 문재인은 이천이십일 년도 국가 예산 편성에도 백신 구입 자금 단 일 원 편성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자가 바로 문재인, 문재인입니다. 이렇게서 그 책임을 미국으로 돌리는 것은 이것은 바로 공산주의자들의 전형적인 수법입니다. 이들은 거짓말과 뒤로, 뒤로 돌아서면 바로 다른 말을 하는 공산주의자들입니다. 따라서 문재인 세력들은 물러가야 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우리 김현숙 선배님. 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이 나라의 미래를 짊어져 나갈 젊은 청년 여러분, 우리는 이제 이 불법과 비리가 판치는 비정상 사회, 그리고 일자리가 창출되지 않고 일자리가 가면 갈수록 없어지는 이러한 사회를 우리는 극복해야 됩니다. 이제는 정상화시켜야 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 정상화는 바로 국민들 스스로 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현재 우리 국민들의 국민들을 지켜줄, 국민들을 대변할 정당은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국민들의 억울함을 전해줄 언론 또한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우리 국민들을 지켜줄 사법부 또한 다 죽었습니다. 이게 바로 전부 중국 공산당과 북한 조선노동당과 함께하는 세력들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우리는 이제 불법과 비리, 비정상을 이제 정상화시켜야 됩니다.
네, 신논현역, 신논현역 구 번 출구에 다다랐습니다. 곧 유턴을 할 예정입니다. 강남역 쪽으로.
그리고 현재 백신을 구입하지 못한 그 책임을 문재인 세력들은 미국으로 돌리고 있습니다. 이것은 거짓말입니다. 백신을 구입하지 못한, 못한 책임은 바로 문재인한테 있는 것입니다. 이천이십 년 네 번의 추가 경정 예산 편성에서도 문재인은 백신 구입자금 단 일 원도 편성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문재인은 이천이십일 년도 국가 예산안, 예산안에도 백신 구입자금 단 일 원도 편성하지 않았습니다. 이제가 바로 국민의 생명을 지키고 국민의 안전을 지키는 대한민국 대통령 맞습니까? 이것은 대한민국 대통령이 아니라 대한민국 대통령 직위를 이용해서 대한민국 국민을 죽이고 그 다음에 대한민국을 적화시키고 대한민국 경제를 파괴시키는 바로 반란 세력 아닙니까? 문재인을 포함한 이 정권을 잡은 세력들은 바로 국가 반란 세력들입니다. 또한 이들과 함께하는 김무성, 유승민, 그리고 권성동, 장제원, 김성태, 하태경 이들뿐만 아니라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통해서 자유대한민국과 자유민주체제를 탄핵시킨 이 국가 반란 세력 또한 이들은 중국 공산당 세력이요, 이들은 바로 북한 조선노동당을 추종하는 세력들이 아닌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들은 우리 스스로 대한민국을 지켜야 되고 우리 스스로 자유민주체제를 수호해야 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제 우리는 일어나야 됩니다. 우리는 일어나서 자유대한민국을 지키고 자유민주체제를 수호해야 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문재인 세력은 상생형 일자리 오십일조 원 중에서 구십칠 퍼센트인 사십구조, 사십구조 오천억을 전라도에 배정하였습니다. 상생형 일자리 오십일조 원 중에서 구십칠 퍼센트를 전라도에 배정했다는 것은 이게 말이 됩니까? 그것도 전남 신안군에만 사십팔조 오천억 원을 배정했습니다. 국민 여러분, 이게 정상입니까? 그리고 이천십팔 년도에 일자리 예산 오십사조 원 어디에 썼는지 모르겠습니다.
일자리 예산 오십사조 원, 그리고 이번에 상생형 일자리 오십일조 원, 이 중에서 구십칠 퍼센트 사십구조 오천억 원을 전라, 전라도에 배정하였습니다. 이건 정상이 아닙니다. 이거는 비정상입니다. 특히 전라도, 전라남도 신안군에만 사십팔조 오천억 원을 배정하였습니다.
네, 강남역 쪽을 향해서 일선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쭉 앞으로 직진하면 강남역 쪽으로 어, 정착지에 도착하게 됩니다.
전라남도, 전라남도 신안군 주민 이천구백삼십오 명, 한 명당 삼백팔십오만 원, 총 백십삼억 원의 땅을 투자받고 이 이천구백삼십오 명에게 최대 연간 팔백이십만 원 연금을 죽을 때까지 지급한다, 지급한다고 합니다.
여러분의 많은 시청 응원 부탁드립니다.
그것도 은행 계좌로 송금하는 것이 아니라 마을회관에서 현금으로 나와준다고 합니다. 이게 바로 정상입니까? 이게 대한민국 상황 맞습니까? 존경하는 젊은 청년 여러분, 여러분들의 일자리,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앞으로 미래를 담보할 그 일자리 오십일조 원, 오십일조 원 중에서 구십칠 퍼센트인 사십구조 오천억 원을 전라도에 투입한다는 게 말이 됩니까? 더구나 전남 신안군에만 사십팔조 오천억 원을 투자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것은 결국 이천, 이건 노무현 정권 말기에 바다 이야기 상품권을 팔아서 삼십조 원이 증발된 바다 이야기, 결국 그 바다 이야기의 재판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지금 문재인 세력들은 백신을 확보하지 못한 그 책임을 바로 미국에게 돌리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문재인 세력은 백신을 확보하지 못한 그 책임을 미국에게 돌리고 있습니다. 이것은 거짓말입니다. 문재인은 이천이십 년 네 번의 추가경정 예산 편성에서 백신 구입자금 단 일 원도 편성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일 년도 국가예산의 예산에도 백신 구입자금 단 일 원도 편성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백신 구입을 하지 못한 그 책임을 자신한테 있으면서도 반성, 반성하지 않고 이들은 바로 미국에게 그 책임을 돌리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문재인 세력들의 반미선동 절대 넘어가지 마십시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문재인 세력들의 반미선동 절대 넘어가지, 넘어가지 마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번에 상생형 일자리 오십일조 원 중에서 구십칠 퍼센트 약 사십칠조, 사십구조 오천억 원을 전라남도에 배정하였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문재인 세력들은 상생형 일자리 오십일조 원 중에서 구십칠 퍼센트인 사십구조 오천억 원을 전라도에 배정하였습니다. 특히 전남 신안군에 사십팔조 오천억 원을 배정하였습니다. 이게 정상입니까? 이것은 비정상이고 불합리한 것입니다. 상생형 일자리 오십일조 원을 어디다 투자합니까? 이것은 전국적으로 특히 수도권, 수도권에 투자해야 되는데 전라남, 전라도에만 구십칠 퍼센트 사십구조 오천억 원을 투자합니다. 오십일조 원 중에서 사십구조 오천억 원을 전라도에 투자합니다. 그리고 이 중에 전체 오십일조 원 중에서 사십, 사십팔조 오천억 원, 사십팔조 오천억 원을 전남 신안군에 투자합니다. 전남 신안군에서 어느 만큼 일자리를 창출한다고 사십팔조 오천억 원을 전남 신안군에 투자합니까? 그리고 전남 신안군에 막대한 예산을 들여 태양광 발전소를 지어주고, 그리고 지역주민 이천구백삼십오 명에게 인당 삼백팔십오만 원씩 총 백십삼억, 백십삼억 원의 땅을 투자받고, 그리고 이들에게 연간 최대 팔백이십만 원씩 연금을 나눠준다고 합니다. 팔백이십만 원씩 연금을 나눠주고, 이 연금을 나눠줄 때 은행 계좌로 송금하는 것이 아니라 마을회관에서 현금으로 나눠준다고 합니다. 국민 여러분, 이거는 비정상이고 이거는 불합리한 것입니다. 이건 말도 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대한민국의 미래를 짊어지고 나갈 젊은 청년 여러분, 문재인 세력들은 백신을 구입하지 못한 책임을 바로 미국에 돌리고 있습니다. 이것은 거짓말입니다. 문재인은 백신을 구입할 자금 이천이십 년도 네 번의 추가경정 예산 편성에서도 단 일 원도 편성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이천이십일 년 국가예산을 예산안에도 백신 구입 자금 단 일 원도 편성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현재 피가 응고되는 백신과 그리고 사지가 마비되는 백신을 국민들에게 접종해왔습니다. 현재 오십육 명이 사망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백신과 인과관계가 없다고 사실은 거짓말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경찰에서 형사가 범인을 잡을 때 가장 근거가 되는 것, 시작되는 게 합리적인 의심입니다. 합리적인 의심에서 시작돼서 바로 범인을 잡는 것입니다. 그런데 백신을 맞고 죽었는데 백신과 인과관계가 없다는 이러한 거짓말, 정말 대한민국 공직자로서 대한민국의, 대한민국 국민의 생명을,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자들로서 이런 거짓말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문재인은 상생형 일자리 오십일조 원, 오십일조 원 중에서 약 구십칠 퍼센트인 사십구조 오천억 원을 전라남도에 투자를 하고, 그리고 전남 신안군에만 사십팔조 오천억 원을, 전남 신안군에만 오십일조 원 중에서 사십팔조 오천억 원을 전남 신안군에 투자한다고 합니다. 국민 여러분, 이것은 정상이 아닙니다. 이건 지극히 비정상 상황입니다. 여러분들의 일자리, 일자리 예산을 특정 지역에만 투자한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노무현 말기 때 바다 이야기 삼십조 원의 상품권을 발행해서 그 삼십조 원이 어디로 갔는지 모르는 그런 상황, 지금도 현재 그 출처가 밝히지 않는 이러한 상황, 이것은 바로 심각한 문제가 아닌가 말씀드릴 수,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따라서 문재인이가 현재 추진하고 있는 상생의 일자리 오십일조 원, 이것은 제이의 바다 이야기가 될 가능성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대한민국의 미래를 짊어지고 나갈 젊은 청년 여러분, 우리는 현재 일자리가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 특히 문재인 세력들의 탈원전 정책을 인해서 세계 최고의 안정성과 경제성, 이런 세계 최고의 기술을 갖고 있는 원자력, 탈원전을 통해서 세계 시장에서 현재 퇴출됐습니다. 전 세계는 칠백 개의 원자력을 건설하고자 합니다. 세계는 원자력 르네상스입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은 탈원전을 통해서 세계 원자력 시장에서 퇴출됐습니다. 그 어마어마한 국부 창출의 기회, 여러분들의 직장을, 고용 창출을 확대할 수 있는 그 기회를 모두 발로 차버린 것입니다. 이 기회를 누가 가지고 있습니까? 이건 바로 중국 공산당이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따라서 대한민국을, 대한민국의 경제를 붕괴시키고 국민 여러분들의 일자리를 파괴하고 있는 문재인 세력들은 하루빨리 물러가야 됩니다. 대한민국 만세!